네, 반갑습니다. 샌드박스 홀더님들. 자, 트레이더 코동입니다. 자, 지금 현재 이 샌드박스의 좀 주가를 보시면 최근에 이제 주가가 연속적으로 좀 이렇게 하락이 나오고 있는데, 자, 지금 하락이 거의 끝자락에 좀 다와 있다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조만간 정말 큰 이 대상승이 나올 거기 때문에 오히려 지금은 이 저점 잡기가 굉장히 좋은 기회라고 좀 말씀드리겠습니다. 지금 현재 이 샌드박스 같은 경우에는 재단 측에서 일정을 발표하면서 주가가 이제 굉장히 크게 나올 거기 때문에, 자, 그래서 지금 현재 좀 눈치 빠른 이 고래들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지금 물량을 모으고 있으면서 매도 타이밍을 좀 준비하고 있습니다. 지금 이 재단도 거래소로 이제 지갑을 이동시키면서 매도 타이밍을 좀 준비하고 있는데, 그래서 이번에 lockup이 풀릴 물량이 총 얼마 정도 되냐면 지금 일단 이 샌드박스의 총 공급이 30억 개 정도 되는데, 자, 20억 6천 개가 이미 유통이 됐고 아직 이 시장에 풀리지 않은 물량이 한 4천억 개 정도 이제 됩니다. 자, 근데 여기서 물량이 이제 이번에 풀린 물량이 재단의 물량인데, 자, 이 재단의 물량이 이제 12% 정도 이제 비중을 차지하고 있어요. 자, 이게 매도 물량으로 이제 던지게 되면은 대략적으로 1조 원이 넘는 굉장히 많은 이제 물량이다 보니까 지금부터 미리미리 좀 대응을 해주셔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. 자, 그래서 최근에 이 파운데이션 재단 물량이 계속적으로 이제 이동을 하고 있는데, 자, 이런 흔적들을 제가 발견을 했습니다. 자, 그래서 먼저 이제 lockup에 따른 이제 대응을 하기 위해서 lockup이 먼저 아셔야겠죠. 이 lockup이란 기존에 있던 이 재단의 물량이 이제는 매도할 수 있게끔 해준다라는 걸 의미하고요. 자, lockup 해제가 이유가 있는데, 이 재단이 이제 한꺼번에 매도를 하면서 물량이 이제 하루아침에 대폭락이 나오게 됩니다. 그래서 많은 분들이 그러면 이거 악재 아니에요? 좀 질문을 하시는데, 여러분들 이거는 악재가 아니라 오히려 기회라고 보셔야 돼요. 왜냐하면 lockup 기간 동안 주가가 어떻게 하락이 갔는지 보실 텐데, 자, 이 아르고 코인 같은 경우에도 lockup 기간 동안 무려 한 달 만에 10배가 넘는 이 미친 상승이 나왔습니다. 자, 그리고 나서 이 하루아침에 주가가 폭락을 하기도 했지만 이런 식으로 주가가 흘러가고 있는 이유가 이 재단의 lockup일 이후에 이 최대한 고점에서 매도하기 위해서 이렇게 lockup 기간 동안 미친 듯이 이렇게 가격을 끌어올리는 경향이 있어요. 보통 이 lockup일 평균적으로 500%에서 많게는 3000%까지 상승이 나오다 보니까 이 lockup은 단기간에 이런 식으로 이제 정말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기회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릴게요. 자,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게 뭐냐면 바로 이 매도 타이밍을 좀 아셔야 된다라고 좀 말씀드릴게요. 자, 이 코인만 이런 게 아니라 좀 바운스 토큰도 그랬어요. 자, lockup 기간 동안에 무려 이제 한 달 만에 8배가 넘는 이 상승이 나오고 나서 lockup일이 지나고 나서 이런 식으로 80%가 넘게 폭락을 했거든요.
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 매도 타이밍을 놓쳐버리면 오랫동안 이 큰 손실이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아예 이렇게 미리 매도가를 걸어 놓으시라고 좀 말씀드려요. 자, 그래서 이 바운스 토큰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매도가를 이렇게 드렸습니다. 자, 98,680원으로 이제 추천드리면서 미리 좀 걸어 놓으시라고 이제 안내를 이렇게 드렸고요. 제가 안내해드린 대로 대응하신 분들 한 달 만에 무려 800%라는 안정적인 수익 달성에 이제 성공을 했습니다. 자, 여러분들께서 이런 식으로 미리 좀 매도가를 걸어 놓으신다면 매도 타이밍을 놓쳐서 큰 손실을 볼 필요가 없이 안전적으로 이제 좀 수익을 가져가실 수가 있겠죠. 자, 그래서 이 샌드박스 역시 이 기간에 맞춰서 주가가 펌핑이 이제 크게 나올 거고, 눈치 빠른 이제 고래들은 지금 자리에서 이제 물량을 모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좀 주의하실 점이 이 lockup일 지나게 되면은 이제 엄청나게 폭락이 나오니까, 자, 그 전에 미리 매도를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. 자, 그래서 우리가 올바르게 매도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 일정을 좀 어떻게 되는지, 재단에서 얼마나 많은 이 물량이 풀리게 되는지, 이 타겟을 얼마나 목표가를 어떻게 되는지 알고 좀 대응을 하셔야 돼요. 그래서 이 정보들 모르시는 분들은 제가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. 다만 영상에서 말씀드리게 되면은 이 세력들의 목표가가 좀 변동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좀 시세 변동의 위험이 크다 보니까 제가 따로 개인 번호를 오픈해서 알려드리고 있어요. 자, 영상 시작 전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자, 영상 시작해 보겠습니다. 여러분, 영상 시작 전 저희 채널 구독자라면 누구나 받을 수 있는 엄청난 이벤트 소식 하나 전해드릴게요. 저 코동이 채널 구독자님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께 정말 감사 인사 드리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나누기 위해서 총 4가지 이벤트를 이제 준비를 했는데요. 자, 첫 번째는 시드 10배 만들기 프로젝트. 물론 선착순 이제 100명 한정이고요. 두 번째, 제가 20억까지 이제 불리고 저희 구독자분들이 매일매일 꾸준하게 30%, 150% 이제 벌 수 있게 해준 코동 시그널 지표. 세 번째, 매매 포트폴리오. 자, 비중부터 이 진입가, 익절가, 손절가 알려주는 포트폴리오입니다. 자, 마지막을 제일 기다리시죠? 마지막은 1대1 이제 피드백과 교육으로 혼자서도 이제 매매하실 수 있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. 그런데 가입비, 상담비 받는 거 아니야? 하시는 분들 있으시죠? 자, 금전적인 요구 절대 하지 않습니다. 자, 100% 무료예요. 이 4개의 구독자 이벤트 어떤 비용도 없고 오로지 이 코동이 구독자에게만 제공이 됩니다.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리면 제 영상을 오래 보신 분들은 좀 아시겠지만 제 영상에서 20억 규모의 이제 시드 계좌를 보여드렸었죠. 그런데 사실 저 혼자만의 이제 투자를 계속해오니 고독하고 외롭기 시작했습니다. 왜냐하면 저는 이미 오래전부터 경제적인 자유를 얻었고 돈 자체가 동기부여가 되지는 않았거든요. 하지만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저의 구독자분들도 같이 부자가 되고 똑똑한 코인 커뮤니티를 만들자 이런 생각을 해서 구독자 이벤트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지금 이 첫 번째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하는 거예요.
자, 참여하시는 모든 분들이 경제적 자유를 누릴 수 있게 말이죠. 다만 저도 시간이 무한한 건 아니기 때문에 공정하고 의미 있는 방식으로 이제 진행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. 먼저 중요한 점은 이벤트 기간 내에 이제 정말 저와 호흡을 맞추고 소통을 좀 잘하시는 분, 그리고 진짜 남들처럼 돈 벌고 싶다라는 이 간절함이 있으신 분들 위주로 받겠습니다. 저도 이 시간이 무한하지 않은 만큼 좀 선착순으로 빠르게 연락 주신 분들한테만 좀 제공하도록 할 테니 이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 자, 화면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예요. 자, 010-4667-4289 문자로 이제 구독이라고 하나만 보내주시면 이제 100% 무료로 제공하고 있고요. 편하게 이제 문자 주시면 됩니다. 나는 문자 보내기가 너무 귀찮다 하시는 분들 스마트폰 보고 계신다면 자, 영상 아래에 더보기 보이시나요? 자, 더보기 클릭하시면 저한테 문자 보내실 수 있는 링크가 있거든요. 자, 편하게 보내실 수 있는 링크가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. 그리고 연락을 주신 분들 이제 한해서 시그널 지표 무료 제공을 좀 해드릴 건데요. 정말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셨던 제가 이 경제적 자유를 만들 수 있었던 비밀무기, 바로 이 시그널 지표를 드리는 겁니다. 이건 단순한 차트 보조 지표가 아닙니다. 제가 직접 각 분야의 이제 전문가들을 섭외해서 정말 많은 시간과 이제 비용을 들여서 제가 직접 설계하고 만든 전용 시그널 지표입니다. 이 시그널 지표는 트레이딩뷰 차트에 적용해서 이제 사용하는 지표인데요. 자, 매수와 매도를 알려주는 지표예요. 완벽하게 이제 저점을 잡아내서 이제 최소한 발목에서 사서 이 어깨에 팔 수 있게 만들어주는 강력한 무기가 되어줍니다. 현물, 선물, 큰 봉, 작은 봉 모든 시간 프레임에 사용 가능한 지표고 직관적이기 때문에 너무나 쉽게 이제 수익을 불릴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010-4667-4289 제 개인 번호로 문자 1번 남겨주시면 앞서 말씀드린 이 재단의 락업 해제 일정 그리고 목표값 제가 모두 공유해 드릴 거고요. 그리고 이 실시간 대응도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번에는 꼭 손실만큼은 피하자는 거죠. 여러분들이 너무 걱정하시는 게 개인정보나 이 금전적인 요구 같은 거는 제가 절대 물어보지 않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. 이런 게 있다면 전부 사기니까 조심하셔야 됩니다. 저도 이래저래 이 딴 얘기하는 게 너무 싫어하는 스타일이라 그래서 딱 깔끔하게 약속드린 이 일정이랑 목표가만 드리고 있습니다. 언제든지 최대한 빠르게 이 답변 드릴 수 있게 자동 문자 발신 시스템도 제가 준비해뒀으니까 구독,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하는데 정말 큰 힘이 되거든요. 그래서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, 그리고 한 가지 더, 제가 이 개인 번호로 공유를 해드리는 건 정보를 영상에서 공개했다가 정보를 도용사칭하여서 남용되고 있는 사례가 확인되어서 미리 양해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, 제가 가짜 정보나 얼토당토하지 않은 얘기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도움 안 되는 말만 한다면 제 채널은 망할 수밖에 없습니다.
여러분들이 먼저 잘 되셔야지 제 꿈인 100만 유튜버 그리고 200만까지도 갈 수 있다고 믿고 있기 때문에 제가 어디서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광고도 아닙니다. 저도 이 경제적 자유를 위해서 고군분투하는 한 명의 투자자입니다. 진짜 이 시장에서 같이 살아남아가지고 졸업까지 한번 보셔야죠. 그래서 이번에 이 재단의 일정, 목표가만큼은 꼭 확인하시길 바라면서 아직 이 구독, 좋아요 버튼 안 누르셨다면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정리를 해보자면 재단이나 세력 같은 경우에는 lockup 해제 일정까지 계속해서 이 가격을 끌어올릴 겁니다. 그리고 lockup 해제 이후에 이 세력들의 물량이 시장에 나오게 되면 크게 한번 가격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 거죠. 그러니까 여기서 타이밍 놓쳐서 함께 매도하고 나오지 못한다면 정말 오랫동안 물려 있어야 되겠죠. 일전에 이 리플 재단도 이러한 대규모 lockup 해제를 통해 이 시세 조작 논란도 터졌었죠. 그래서 이 리플랩스 재단의 CEO 브래드 갈링하우스는 아직까지 이 시세 조작 의혹에서 벗어나고 있지를 못하고 있습니다. 이처럼 이런 lockup 해제 일정이 굉장히 가격에도 치명적인 영향을 주기 때문에 이번에 무조건적으로 이 일정 맞춰서 대응하셔야 된다고 좀 말씀드리는 거고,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세력들의 큰 돈은 언제나 우리보다 한 발 그리고 두 발 앞서서 먼저 움직입니다. 뭐 30년 전에 부동산이 그랬고 20년 전에 IT 주식도 그랬고 10년 전에 이 테슬라도 그랬습니다. 우리같이 평범한 사람들한테는 그 거대한 돈의 흐름에 올라탈 수 있는 정보와 이 용기가 필요합니다. 저희 지금까지 진짜 고생 많지 않았습니까? 그래서 이번만큼은 꼭 함께 이 수익까지 이어가 보도록 하시죠. 제가 진짜 거창한 거 말하는 게 아니라 내가 사랑하는 가족들이 돈 걱정 없이 살 수 있을 정도, 어디 가서 무시받지 않고 어느 정도 경제적 여유를 누릴 만한 정도면 저는 좀 충분한 목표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제가 말씀드리자면 진짜 여러분 많은 돈은 필요가 없습니다. 그런데 저 코동이가 말씀드릴 수 있는 건 단돈 이 10만원이라도 매수를 하셔야지 이런 초대박 기회를 잡으실 수가 있습니다. 로또 1등 되신 분들도 어쨌건 5천원이건 만원이건 계속해서 이 로또를 샀으니까 당첨되는 거 아니겠습니까? 여러분들이 코인을 하시는 이유가 뭐 때문에 하시는 거예요? 이 주식시장에서는 10%, 20% 먹기가 정말 힘든데 이 코인에서는 10%, 20%는 진짜 껌도 아닙니다. 진짜 200%도 300%도 먹을 수 있으니까 하는 거잖아요. 아직 이런 인생 역전의 기회들이 있습니다. 충분히 무조건 가능해요. 진짜 이번이 마지막이라고 생각하고 코인 불장 때 웃는 자들은 저 코동이를 믿고 이 투자를 진행하시는 여러분들이라는 거 인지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이러한 내용들은 저 코동이를 믿고 따라와 주시는 여러분들께 이 소통방에 직접 말씀드리기 때문에 이 소통방 링크를 받고 싶으신 분들은 제 개인 번호 010-4667-4289 문자 1번 남겨주시면 제가 입장 가능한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내가 소통방을 사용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직접 문자 넣어드리도록 할 테니까 기회라고 저한테 남겨주시면 돼요. 이번 25년도 하반기 코인불장 제대로 불어왔기 때문에 이번에 이 기회 잡아서 여러분들 많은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소통방에서 뵙거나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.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. 코인 쉽게 하는 코동이었습니다.